사랑하는 나의 부모님을 돌보던 헌신적인 누군가가 어느 날 갑자기 내 부모의 모든 재산을 차지하겠다고 나타난다면 단순히 드라마 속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늘은 100세 가까운 할머니의 200억 원대 재산을 둘러싸고 요양보호사였던 수양딸과 친척들 간에 벌어진 실제 사건을 바탕으로 한 충격적인 상속 전쟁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돈 앞에서 인간의 욕망이 어디까지 치달을 수 있는지, 피부치보다 낯선 이가 어떻게 가족의 울타리를 넘볼 수 있었는지, 그리고 우리는 이런 비극을 어떻게 막을 수 있을지 오늘 그 민낯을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이야기의 주인공은 평생을 알뜰하게 살아오며 200억 원이 넘는 엄청난 재산을 일궈낸 김복례 할머니입니다. 할머니는 빈손으로 시작해 수십 년간 쉴 틈 없이 일하고 또 일했습니다. 잠시도 허투루 쓰는 법이 없었고 자신에게는 한없이 인색했지만 자식들에게는 언제나 넉넉함을 주고 싶어 했던 분이었습니다. 그 노력의 결실로 이룩한 분은 모두의 부러움을 샀지만 정작 할머니의 말년은 그리 평화롭지 못했습니다. 자식들은 저마다 각자의 삶에 바빴고 병들고 외로운 할머니 곁을 지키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물론 자식들도 효심이 없는 것은 아니었을 겁니다. 첫째 아들은 젊은 시절 사업 실패를 겪고 재기해온 힘을 쏟아야 했고, 둘째 딸은 해외로 이민을 가 먼 타국에서 가정을 꾸리고 살았으며, 막내 아들도 잦은 야근과 육아로 녹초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들은 나도 내 삶이 이렇게 고달픈데 부모님께 매일 갈 수가 있나? 아프시면 좋은 병원에 모시고 요양보호사 고용하면 되지. 우리가 매일 붙어 있어야만 효도인가? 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주말에 가끔 전화드리고 한 달에 한두 번 얼굴 비추는 것이 최선이라고, 혹은 그것이 충분하다고 스스로를 위로했을지도 모릅니다. 물리적인 거리는 그들의 마음의 거리만큼 멀어진 듯 보였습니다. 할머니의 넓은 저택은 어느새 텅 빈 성처럼 느껴졌고, 할머니는 그 안에서 마치 고독한 섬처럼 쓸쓸히 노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나마 할머니의 유일한 낙은 몇 년 전부터 할머니 댁에 오가며 수발을 들던 요양보호사 이지은 씨였습니다.
지은 씨는 젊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할머니의 불편한 몸을 씻기고 맛있는 음식을 해드리고 따뜻한 말벗이 되어 주었습니다. 그녀는 할머니의 척추 수술 후에도 헌신적으로 할머니를 간병했고 병원에서 밤샘 간호까지 도맡으며 가족조차 해주지 못했던 극진한 보살핌을 보여주었습니다. 할머니는 점차 지은 씨에게 깊이 의지하게 되었습니다. 친자식들보다 더 살갑고 진심으로 자신을 대해주는 지은 씨에게 할머니는 내 친자식들도 이만큼은 못할 것이다라고 말할 정도였습니다. 외로움과 서운함이 사무치던 할머니에게 지은 씨는 마치 가뭄의 단비 같았던 존재였습니다. 지은 씨는 할머니가 좋아하는 옛날 이야기를 들어주고 함께 옛 추억을 나누며 정서적인 유대감을 쌓았습니다. 식사를 거부하던 할머니가 지은 씨가 해주는 음식은 깨끗이 비웠고 잠 못 들던 밤에도 지은 씨가 옆에 있으면 편안하게 잠들곤 했습니다. 지은 씨는 할머니의 마지막 희망이자 유일한 낙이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할머니는 지은 씨를 공식적으로 수양딸로 삼겠다고 선언합니다. 이 소식에 친척들과 자식들은 적잖이 놀랐지만 할머니의 완고함과 지은 씨의 헌신적인 모습에 딱히 반대할 명분도 없었습니다. 어차피 자신들은 바쁘다는 핑계로 할머니 곁을 제대로 지키지 못했으니 말입니다. 2021년 할머니는 직접 법률사무소를 찾아가 유언 공증을 통해 본인의 모든 재산을 이지은 씨에게 상속하겠다는 내용을 남겼습니다. 이듬해 할머니는 이지은 씨를 자신의 호적에 입양하여 법적인 친양자로까지 올립니다. 이로써 이지은 씨는 할머니의 유일한 상속인으로서 200억이 넘는 모든 재산을 물려받게 될 위치에 놓였습니다. 할머니는 재산의 일부를 사회에 환원하거나 친척들에게 나누어 주기보다는 오직 이지은 씨에게만 모든 것을 물려주기를 원했습니다. 남은 재산 전부 요양보호사에게라는 유언은 당시 재산관리 업계에서도 큰 화제가 될 정도였죠. 할머니의 이 결정은 평생 외로웠던 자신의 마음을 유일하게 헤아려준 지은 씨에게 보내는 마지막 사랑이자 어쩌면 자신을 등한시했던 친자식들에 대한 조용한 복수였을지도 모릅니다.
지은 씨는 할머니의 유산을 물려받기 위해 할머니의 병원비, 생활비를 모두 부담하며 할머니가 돌아가실 때까지 헌신적으로 옆을 지켰습니다. 병원 중환자실에서도 새벽까지 할머니 곁을 지켰다고 합니다. 이는 수양딸로서의 진정성을 보여주려는 노력처럼 보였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2022년 8월 김복례 할머니가 100세 가까운 나이로 영면에 드셨습니다. 할머니의 장례식장은 비교적 조용했지만 진짜 전쟁은 이때부터 시작되었습니다. 할머니의 부고를 듣고 찾아온 친척들과 자식들은 이지은 씨가 호적상 할머니의 유일한 딸이자 모든 유산의 상속인이라는 사실을 알고 충격과 분노에 휩싸였습니다. 그들은 분노했습니다. 우리 엄마가 평생 모은 돈인데 어디서 나타난 요양보호사가 그걸 다 가져가? 말도 안 돼. 자식들은 자신들이 모시지 못했다는 죄책감 위에 부모의 유산을 빼앗겼다는 상실감과 배신감까지 겹쳐 극도의 감정적 혼란을 겪었습니다. 그들은 그건 분명 할머니를 조종한 거야 라고 소리쳤습니다. 자식도 아닌데 어떻게 저럴 수 있지? 라는 본능적인 반감과 함께 엄마의 재산이 타인에게 넘어갔다는 사실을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친척들은 이지은 씨를 향해 현대판 고려장이라며 맹비난을 퍼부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부모님이 노년에 외로움을 타고 혹시라도 이런 상황에 처하게 될까 하는 불안감에 더욱 격렬하게 비난했습니다. 친척들은 이지은 씨가 할머니의 심신미약 상태를 이용해 유언장을 위조하고 부당하게 재산을 가로채려 했다며 유언 무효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그들은 이지은 씨가 할머니를 외부와 고립시키고 자신의 뜻대로 움직이도록 조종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자식들은 이제껏 미뤄왔던 효도를 법정에서라도 해보이려는 듯 강경하게 맞섰습니다. 반면 이지은 씨 측은 할머니는 유언 작성 당시 판단력이 분명했고 내가 진정으로 할머니를 보살폈다. 오히려 친척들이 할머니를 방치했다며 맞섰습니다.
이지은 씨는 자신이 할머니에게 쏟았던 정성과 시간을 증명하려 애썼습니다. 200억이라는 거대한 돈 앞에서 피보다 진하다던 혈연은 산산조각 났습니다. 한쪽에서는 오랜 세월 돌보지 못한 회한과 뒤늦은 후회, 그리고 빼앗겼다는 상실감에 절규했고, 다른 한쪽에서는 진정한 가족의 의미를 주장하며 외로웠던 노인을 보살핀 대가라 외쳤습니다. 이 상속 분쟁은 법원으로 넘어갔고 한동안 언론의 뜨거운 감자가 되었습니다. 재판 과정에서 할머니의 정신건강 상태, 유언 작성 당시의 정황, 그리고 이지은 씨와 친척들 간의 관계 등 모든 것이 낱낱이 파헤쳐졌습니다. 이웃들은 혀를 차며 수군거렸고 동네에는 돈 때문에 가족끼리 피도 눈물도 없다는 씁쓸한 소문만 나돌았습니다. 이 200억 상속 전쟁은 우리에게 여러 가지 질문을 던집니다. 과연 피만이 가족의 기준이 될 수 있을까요? 부모님을 외롭게 방치했던 자식들과 비록 피는 섞이지 않았지만 헌신적으로 돌본 요양보호사. 누가 진정으로 가족이라고 불릴 자격이 있을까요? 돈이 과연 모든 것을 결정할까요? 이러한 비극을 막기 위해서는 몇 가지 중요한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첫째, 부모님의 노년은 그 어떤 것보다 자식들의 따뜻한 관심과 돌봄이 필요합니다. 아무리 바빠도 부모님의 외로움을 채워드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순히 물질적인 지원을 넘어 정서적인 교감이 절실합니다. 부모님과의 소통은 단절되기 쉽지만 끊임없이 노력해야 합니다. 둘째, 노년의 판단력이 흐려지실 수 있다는 점을 인지하고 재산 관리에 있어 외부인의 부당한 개입을 철저히 막아야 합니다. 부모님의 재정 상태를 주기적으로 확인하고 필요하다면 재산 보호를 위한 법적 조치를 미리 마련해 두는 것도 현명한 방법입니다. 셋째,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부모님이 건강하실 때 전문가와 상의하여 법적 효력이 있는 명확한 유언장을 작성해 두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자신의 뜻을 분명히 하고 사후에 발생할 수 있는 가족 간 분쟁을 미연에 방지할 수 있습니다. 자산관리 업계의 한 관계자는 명확하고 법률적으로 하자가 없는 유언장을 미리 작성해야 불필요한 분쟁을 막을 수 있다고 조언합니다. 재산은 부모님이 평생 일궈온 소중한 결실입니다.
하지만 그 재산이 가족을 파괴하는 도구가 되어서는 안 되겠죠. 진정한 상속은 물질적인 것이 아니라 가족 간의 사랑과 화목을 지켜나가는 것입니다. 오늘 들려드린 이야기가 건님과 가족들에게 어떤 메시지로 다가갔으면 좋겠습니다. 부모님의 외로움은 없는지, 가족 간 소통은 원활한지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에도 더욱 유익하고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건강하세요.